맨체스터.
루이스가 오늘 길 찾죠?
예.
너한테 모든 게 달렸어.
저희는 지금 라인 스테이션이라는 기차역으로 가고 있고요. 왔다 왔다. 기차를 기다리고 있어요.
쉬고 있어요.
맨체스터 노래 하나 쳐주시죠. Come together right now. 이 노래는 테디의 자작곡입니다. 사회적 거리두기.
사랑하는 그대여.
맨체스터에 이제 박물관도 여러 곳 있고 정원 같은 곳도 들어가 볼 수 있거든요. 진짜 풍경이 너무 예뻐요.
저 앨범 사고 싶다. 앨범 골디나 뭐 타워레코드 이런 데 가서 돈 다 쓸 거예요.
저기 누가 보이는군요. 안녕.
길잡이으로서 애들 잘 데리고 가야 되지 않을까요? 길을 잃으면 노숙하는 거죠.
뺑뺑 도는 건 일상이죠.
길 찾을 수 있겠지?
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
리버풀이랑 맨체스터 기차가 전 세계 최초예요.
눈 깜짝할 사이에 도착할 겁니다. 어, 도착!
탄지 10분, 20분, 30분밖에 안 된 것 같은데 벌써 내린대요. 맨체스터다! 저 이제 어디로 가는 계획이에요?
저희 여기 있는 공원으로 간대요.
정성을 다했어.
Go straight.
우리는 이 지도만 믿고 갑니다. 멋지다. 예쁘다. 맨체스터에서 한 컷. 우리가 내렸던 기차역. 이젠 안녕. 아니 여기는 엔젤 미도. 기타 치는 사람, 주스 마시는 사람, 그림 그리는 사람, 자는 사람, 카주 부는 사람. 공원은 참 좋네요. 이제부터 진짜 시작입니다. 따라갈게요.
솔직히 말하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모르겠어요.
뭘 보세요?
Our home.
저 건물이 우리 집이래요. 이 동네 어딘가에 우리 집이 있어요. 어디에요? 여기에요? 우리 집.
숙소까지 길 찾기 절반 정도 왔는데요. 길 다 외웠어요. 여기 어디쯤 있어요?
에릭, 저희 몇 분 남았습니까?
3분이면 갈걸요?
어, 10, maybe 10? 어.
예.
맨체스터!